9,000km예요. 10,000km가 안 탔습니다. 카이로스 사방향 블랙박스 1, 2, 3, 4. 이거 숫자 다 실제 알잖아요. 4개입니다. 4개. 뭐 음악, 비디오 뭐 다 들어가 있고 이거 엄청 비싼 거다 하더라고요. 차주말로 거의 200만 돈 줬다 하더라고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솔트럭 강성국입니다. 제가 일전에 소개 한번 시켜드렸는데 윙바디를 가져와서 오늘에서 남바 대폐차를 끝내고, 원래 노란색 남바인데요, 노란색 남바를 빼고 흰색 남바로 해서 제가 가져왔고요. 광고를 왜 이렇게 늦게 올렸다 하면, 원래 노란색 남바를 개별을 하셨어요. 근데 6개월이 안 돼서 적성이 너무 안 맞다 해서 6개월 동안 차를 매매를 못하고 보관하고 있었죠. 왜 6개월이다면 개별은 6개월 이상 보관해야지만이 양도 양수가 가능하다. 차 내용을 말씀드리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<laughs> 2003년 7월 시생이고요. 키로수는 10,000km 안 돼 9,000km입니다. 팔레트는 10장이 들어가는 제원을 갖고 있고요. 길이는 5,700, 높이 2,200, 폭은 2,300, 최상이죠. 길이가 6m 25짜리도 간혹 있어요. 하지만 길이가 너무 길기 때문에 코너 돌 때 좀 부딪히거나 이렇게 기스나거나 이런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팔레트 10장짜리는 5m 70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일단 내용을 또 말씀드리면은 9,000km 탔고요. 와일드캣 6.6에 올라가 있습니다. 그리고 미션은 오토 미션이고요. 차 상태 먼저 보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자, 와일드 3.5톤입니다.
네.
박수! 엔진! 박수! 기가 막힙니다. 야, 진짜 깨끗하죠? 자, top 하나씩 보시면 너무 깨끗하죠?
네.
안에도 이렇게 보면 깨끗하고요. 이쪽 천 가려진 데 끝에 보면은 좀 약간 손가락이 왜 보이죠? 여기 보이잖아요. 이 부분은 GRP 판넬이라 약간 보면 투명색을 끼고 있어요. 이게 열에도 강하고요. 그 다음에 기스나 파손 쪽으로도 강도가 세다. 그래서 GRP 판넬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경량짐을 쓸 때도 GRP 판넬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. 야, 공부가 넉넉하다. 넉넉해. 여러분, 캠핑 장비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. 넉넉하고요. 한번 보시자고. 자, 실내 깨끗하지 않습니까?
네, 깨끗합니다.
깨끗하죠? 지금 키를 딱 돌려서 키를 on을 시키면 키로수가 본 것처럼 키로수는 9,000km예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10,000km가 안 탔습니다. 카이로스 사방향 블랙박스 1, 2, 3, 4. 이거 숫자 다 실제 알잖아요. 4개입니다. 4개. 뭐 음악, 비디오 뭐 다 들어가 있고 이거 엄청 비싼 거다 하더라고요. 차주말로 거의 200만 돈 줬다 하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 하이펙스 들어가 있고요. 내비도 매립이 된 풀옵션 차량입니다. 한번 실내 한번 공간 한번 보시자고요. 따라라라따. 거의 신혼집입니다. 신혼집.
9,000km, 2023년 7월생. 지금 100일이 좀 넘었는데 돌잔치 이제 끝났습니다. 이 차는 가져가시면은 회사 보증기간 다 남아있는 차량. 새 차 사기는 부담되고 새 차 같은 컨디션 한솔트럭 강성구 가지고 왔습니다. 필요하시면 전화 주시고요. 다시 말씀드리면 제원은 5700, 폭은 2300, 높이는 2200, 사방향 블랙박스 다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오토 미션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는 차 여기 있습니다. 한솔트럭이고요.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